자, 이번엔 C코스, D코스로 한번 찍어 볼게요. 제가 찍는 이유는 지금 면허 따시는 분들 길 좀 잘 외우시라고 찍는 거니까 많이 봐주세요. 자, C코스, D코스 출발 선상에 섰어요. 이제 출발할게요. 자, 여기선 필요한 만큼 또 돌려서 속도도 줄여주고 방지턱 앞에서 브레이크 떼주고 줄 잘 맞춰서 그대로. 자, 좌회전 깜빡이를 켜주셔야 돼요, 꼭. 자, A코스, B코스나 B코스는 다 비슷비슷해요. 단지 요번에 C코스, D코스는 조금 더 멀리 갔다가 짧게 끝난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호 기다릴 때 항상 N단 넣는 거 잊지 말라고 그랬죠? 자, 신호가 풀렸으면 D드라이브 넣고 그대로 따라서 필요한 만큼 돌리면서. 자, 이 도로는 50 제한이에요. 자, 50 아래로 40에서 50 사이로 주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줄 잘 맞추고. 감독관들이 어떤 기준을 많이 보는지는 이제 감독관들마다 틀리다고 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기본적인 거 많이 볼 것 같아요. 깜빡이라든지 차선이라든지 기아 뉴트럴에 N단에 놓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볼 것 같아요. 쭉쭉 가시면 돼요. 쭉쭉 가시면서, 자, 여기서도 핸들을 조금씩만 돌렸다 놨다 돌렸다 놨다 하시는 게 아니라 조금씩만 돌리시는 거예요. 자, 앞에 신호등 잘 보고 그대로 파란불이니까 통과. 자, C코스도 마찬가지로 A코스 가는 지점과 똑같아요. 쭉 가시면서 저희는 이제 좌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좌회전 깜빡이를 켤게요. 켜시고, 자, 속도를 줄이시고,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점선을 맞춰서 그대로 부드럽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앞에 신호는 적색이에요. 자, 앞에 정지선까지 잘 서주시고 그대로 정지선 쓴 다음에, 자, 기아 N neutral 넣어주시고, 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는 화정 7교를 넘어서 다리를 넘는 게 아니라 그 옆 골목으로 길가로 넘어가는 거예요. 앞에 시험 보시는 분들 계시네. 자, 기아 바꾸시고 그대로 출발. 자, 직진으로 쭉 따라갑니다. 자, 줄 잘 맞추고. 자, 어린이 보호구역 다시 A 코스랑 똑같죠? 여기서 속도를 30으로. 빨리 달리시면 안 돼요, 절대. 그 상태로 쭉쭉 가주세요. 자, 아직까지는 30이에요. 신호등 항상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여기도 신호가 풀려있죠? 그대로 통과. 자, 저희는 화정 6개월 넘었어요, 지금. 자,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이 우측에 보시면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 해제가 나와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속 다시 50으로 쭉 가시면 돼요. 자, A코스에선 여기서 우회전 깜빡이를 놓고 우회전을 해야 됐잖아요. 온누리병원 쪽으로. 하지만 C코스는 그냥 직진할 겁니다. 자, 화정 5교를 지금 통과하고 있어요. 온누리병원 그 앞에 있는 다리가 화정 5교예요. 그냥 쭉쭉 가시고, 자, 줄 잘 맞춰서 가시고, 여기 시속 50이라고 여기 위에 있어요. 잘 보시고. 자, 이제 우리가 조금 있으면 차선 변경을 한번 해줘야 돼요. 자, 화정 4교. 자, 이 상태에서 깜빡이를 오른쪽으로 켜신 다음에, 자, 오른쪽에 차가 있나 없나 확인하고 그대로 들어오시고, 저 앞에 정지선에서 무조건 서주시고, 파란불이라도 서주셔야 돼요. 쓴 다음에 기아 N단 넣고 1, 2, 3 세주시고 그대로 다시. 자, 우리 화정 4교 다리로 진입을 할 때 2차선. 무조건 다리로 진입을 할 땐 2차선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오른쪽 깜빡이 켜주시고, 자, 서주시고, 기아 바꿔주시고 N단으로 1, 2, 3. 자, 오른쪽을 보시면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갈 건데, 오른쪽에 지금 신호등이 불이 켜져 있어요. 그죠? 여기서도 이제 감독관이 말이 나올 거예요. 자, 1차선으로 쭉 따라갑니다. 여기는 시속 50이었으니까 그대로 50. 자, 지금 C코스를 달리고 있어요. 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A코스 가는 길과 B코스 가는 길과 C코스 가는 길과 D코스 가는 길. 우린 좀 더 멀리 왔을 뿐이에요. C코스는. 그대로 진행. 자, 앞에 적색 신호등이죠. 정지선에 잘 차를 세워주시고 그 상태로 서주신 다음 기아 변경 N. 자, 다시 바뀌었죠. 자, D 드라이브 다시 넣고 갑니다. 쭉쭉 가세요. 자, 여기서부터 시속 30이죠. 어린이 보호구역. 자, 여기서 우리 다시 또 우회전 깜빡이를 넣고 차선 변경을 해서 여기서부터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저 볼보차 <laughs> 트럭 때문에 못 지나가고 있죠. 일단 깜빡이를 켜주시고 우회전으로. 원래 이 볼보차 지금 트럭, 덤프트럭 있는 곳에서 한번 서셔서 기아 N단 넣고 하나 둘 셋을 세고 가셔야 되는데 지금 볼보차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그대로 우회전 들어가시고, 자, 깜빡이가 꺼지고, 자, 내 차선 중간에 맞춘 다음 다시 좌회전 깜빡이를 켜주시고 정지선, 그 다음 기아 변경. 내 앞차가 정지선에 넘어 있어도 나는 정지선을 서야 돼요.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나는 정지선에 서야 돼요, 무조건. 아시겠죠? 자, 또 신호를 기다려줍니다.
자, 앞에 차 불법으로 지금 좌회전했죠. 그냥 가만히 계세요. 자, 신호 바뀌었죠. D 드라이브 넣고 그대로 따라서 1차선으로, 자, 1차선으로 그대로 놔주시고, 자, 여기는 시속 30이에요. 빨리 가면 안 돼요. 맞춰서. 자, 앞에 적색 신호, 신호 준수 꼭 하시고, 자, 앞에 정지선에서 서주신 다음 그대로 기아 N단 다시 바뀌었으니까 뒤로 넣고 그대로 출발. 천천히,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그대로. 자, 우린 다시 화정 7교로 왔어요. 7교에서 좌회전 해야 되기 때문에 좌회전 깜빡이를 넣을게요. 넣고, 자, 앞에 정지선 그대로 서주고, 자, 기압 N단 넣고, 자, 우리 면허 시험 보는 분들 이 시간들이 얼마나 긴장되고 좀 그런지 아는데, 그래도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길부터 외우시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신호 바뀌었죠? D 드라이브 넣고 천천히 앞으로 나갈게요. 나가면서 눈치 게임을 해야 돼. 자, 저희는 저 트럭, 저 버스 지나고 가는 게 좋겠죠? 버스 지나면서 같이. 버스가 우회전 표시를 줬으니까, 자, 화정 7교를 넘으면서, 자, 깜빡이를 다시 오른쪽으로 켜주시고, 자, 브레이크 잡고, 기아 neutral N단 넣고, 1, 2, 3. 다시 기아 바꾸고, 그대로 진행을 할 건데, 자, 이때 좌측에서 오는 걸 가장 조심해야 돼요. 좌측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잘 보시고, 조금 많이 온다 그럼 기다려 주세요. 괜찮아요. 그 정도는. 자, 그대로, 자, 1차선으로 들어갈 거예요. 1차선 들어가면서 핸들 풀어주시고, 자, 앞에 신호가 걸려있죠? 자, 차 뒤에 앞바퀴가 안 보일 정도까지만 가서 세워주십니다. 세워주시고, 자, 기아 N단 넣고 또 기다리는 거예요.
자, 거의 다 왔어요. 힘내셔야 돼요, 다들. 저 시험 볼 때 경찰관 탔다 그랬잖아요. 그분들 기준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좌우 확인. 이걸 확실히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갖고, 저는 좌우 확인을 좀 많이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경찰관 분이 이렇게 시험에 대해서 알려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말 한마디 걸어주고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건 예전 얘기예요. 지금은 아마 말 한마디 안 걸고 할 거예요, 무조건. 예전에는 좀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그렇게 조용하고 좀 엄숙한 분위기에서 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만. 모든 액션을 확실하게 해주시는 게 시험 보실 때는 가장 중요해요. 시험이니까 말 그대로. 자, C코스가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제 앞에 보시면 차들, 우리 병아리 차들, 이쁜 병아리 차들 다 있네요. 오, 감독관분들이 다 여자분인 것 같아요. 옆좌석에 다 여자분들이 다 있네. 자, 신호 바뀌었죠? 그대로 D 드라이브 넣고 그대로 출발. 자, 우리 1차선에 있어요, 지금. 근데 이 길을 따라서 1차선을 가다 보면 좌회전만 되는 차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돈가스클럽 앞에 있는 건널목 건너서 우회전 깜빡이를 켜주신 다음에, 자, 우측에 차가 있나 없나 확실히 보고 없으시면 그대로 천천히 들어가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깜빡이 또 꼭 꺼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대로 쭉 직진을 하다 보면 C코스는 끝이 납니다. 조금만 더 갈게요. C코스 끝나는 부분 쭉 A코스랑 똑같아요. 단지 조금 더 멀리 가고 조금 더 들어오고, 물왕리 가는 쪽으로. 그리고 요즘엔 내비게이션 다 설치돼 갖고 길을 다 알려준대요. 내비게이션 자체에서. 그것만 듣고는, 근데 그것만 듣고는 뭐 전방 150m 앞에서 뭐 우회전입니다. 뭐 몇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런 건 초보들은 절대 몰라요. 소리만으로.
시험을 보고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모르기 때문에 자꾸 영상을 보시면서 길을 외워야 돼요. 아니면 걸어서라도 이렇게 길을 한번 쭉 와보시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남자친구 차나 뭐 아빠 차나 누구 차를 이렇게 같이 한 번만 보여줘 아빠 이런 식으로 좀 봐야 돼요. 자, 여기 C코스 종료 지점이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회전 들어가기 때문에 우회전 깜빡이를 켜주고 그대로 천천히 진행해 줍니다. 자, C코스 진행하시고, 자, C코스 다 오셨으면, 자, 브레이크 밟고, 자, 파킹 기어 넣고 사이드 브레이크 꼭 당겨주고 시동까지 꺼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D코스 한번 다시 D코스 요번엔 찍어드릴게요.